자, 첫 번째 경기. 네, 일단은 이제 팰리스 대 노팅엄. 자, 일단 양팀 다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다만 지금 이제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도이가 결장을 쉰 상황이다. 요 점도 이제 말씀드려봐요. 자, 우선 이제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아스날 상대로 원정에서 이제 무승부를 좀 거두거나, 아무래도 이제 직전 FA컵 4강전에서는 빌라 상대로 3대0 대승을 좀 거두며 이제 계속해서 좋은 결과를 좀 만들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이제 뭐 불과 이제 3, 4주 전만 해도 이제 맨시티와 뉴캐슬 상대로 대패를 당하며 그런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인 팰리스인데, 그래도 최근에는 다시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이면서 반등할 모먼트를 좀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근래 뭐 빌라 상대로 4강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FA컵 결승전에도 좀 진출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최근 다시 좀 살아난 그런 팰리스라 볼 수가 있고, 자, 그에 반해 이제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최근 5경기 기준 1승 4패로 좀 저조한 성적을 좀 거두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FA컵 4강전에서 시티 상대로 이제 패배에 좀 탈락을 하거나, 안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 이제 브렌트포드 상대로 이제 홈에서 좀 지면서 챔스권 진입에 좀 실패하면서 연이어 좀 좋지 못한 결과를 좀 거뒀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확실히 좀 최근 이제 흐름만 놓고 보면은 오히려 이제 팰리스가 더 좋은 상황이다라고도 전해드려 봐요. 네. 아무래도 이제 뭐 이번 시즌 전체적으로 약간 좀 행보만 놓고 보면은 당연 뭐 노팅엄이 좋긴 한데, 확실히 좀 후반기 들어서는 어느 정도 좀 퍼지는 모습도 종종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그게 이제 시즌이 좀 끝나갈 때가 되니까 뭐 좀 더 부각이 되고 있다. 요 점도 같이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두 팀 다 공격 전환이 좀 빠르면서 역습 전개가 좋다 보니 역습을 통한 득점 기회가 종종 만들어질 수 있고, 그리고 공격 템포 또한 어느 정도 좀 빠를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확실히 양팀 다 이제 공격으로 좀 전환되는 속도가 빠르고, 이제 공격 템포 또한 좀 빠르다 보니까 이제 공격을 좀 전개할 때는 좀 템포 빠르게 흘러갈 수 있다. 이렇게는 말씀드려봐요. 자, 그리고 지금 뭐 팰리스가 최근 뭐 노팅엄 상대로 이제 이긴 적이 없을 정도로 상성상 좀 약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고, 그리고 다음 시즌 뭐 챔스 진출이라는 목표가 확고한 그 노팅엄과 달리 이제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남은 리그 경기를 다 이겨도 이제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이 좀 불가능하기 때문에 딱히 지금 목표는 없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현재 이제 리그 경기에 대한 좀 동기부여는 노팅엄이 더 큰 편이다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런 뭐 동기부여 측면을 봤을 때는 당연 뭐 노팅엄이 더 이제 크다고는 볼 수 있지만, 그럼에도 좀 불구하고 이제 냉정하게 뭐 현재 좀 흐름이랑 경기력은 이제 팰리스가 더 이제 우세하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일주일 넘게 쉰 팰리스와 달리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4일 전에 경기를 좀 치렀기 때문에 체력이나 이제 컨디션적으로도 노팅엄이 더 열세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게다가 이제 뭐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맨시티와의 이제 FA컵 결승전이 지금 2주가량 남았기 때문에 굳이 뭐 주전들을 좀 다 아끼며 이제 관리할 이유도 없는 상황이고, 오히려 이제 뭐 결승전 좀 대비를 위해서 좀 주전들의 좀 경기 감각을 좀 유지해야 되는 게 더 크다 보니까 이번 경기에서는 뭐 팰리스가 뭐 힘을 뺄 이유도 이제 크게 없다 보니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노팅엄이 좀 원정에서 결과를 내기는 좀 생각보다는 많이 좀 어렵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 뭐 최근 뭐 기세와 뭐 경기력적인 부분과 더불어 이제 지금 팰리스가 홈에서 4경기 연속 무패행진 중으로 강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다는 점까지 고려하면은 이 경기는 그래도 이제 팰리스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네, 그래도 팰리스 사이드 보는 경기. 그냥 그럼 언오바는 뭐 굳이 본다고 하면은 네, 오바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팰리스 승에 네, 언오바는 뭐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오바 사이드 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로나 대 이제 마요르카. 자, 우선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브리안힐 그리고 반더비크가 결장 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나바로 그리고 몰라네스가 결장 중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번 경기부터 이제 무리키가 다시 이제 복귀가 좀 유력한 좀 상황이다. 요 점도 같이 좀 말씀드려봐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결장자 및 이제 복귀 선수에 대해서도 이제 전해드려봤습니다. 자, 우선 이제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현재 3달 넘게 지금 승이 없을 정도로 긴 부진을 겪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리그 17위로 강등권에 좀 근접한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현재 뭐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자칫 잘못하다가 이제 강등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남은 지금 리그 잔여 경기의 좀 결과가 이제 어느 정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최근 좀 소시에다드 상대로 원정에서 이제 승리를 좀 거두며 저력 있는 모습을 좀 보였지만 이후 이제 두 경기에서는 이제 전부 다 무득점을 좀 기록했고, 그리고 특히 이제 유효슈팅도 뭐 거의 좀 만들지 못하면서 공격이 좀 침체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네. 자, 게다가 이제 당장 뭐 직전 경기에서 바르셀로나 상대로 이제 일방적으로 좀 밀렸었고, 그리고 이제 유효슈팅도 이제 10개 이상을 좀 허용하면서 이제 수비에서 좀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죠. 물론 뭐 이제 바르셀로나와의 그런 좀 체급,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그런 좀 공격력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어느 정도 좀 예상된 좀 경기는 했지만, 그래도 뭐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좀 생각보다는 좀 득점 기회를 좀 많이 좀 허용하면서 어느 정도 좀 불안정한 모습을 좀 보이기도 했다. 네, 그리고 이제 오히려 이제 직전 뭐 바르셀로나전에서 마요르카가 1대 0으로 진 게 더 다행이었던 경기였다. 이렇게도 한번 평가를 해봅니다. 네. 자, 아무튼 이렇게 일단 양 팀의 그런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이 경기도 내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자, 그래도 지로나가 홈에서 좀 더 점유율은 높게 가져갈 것으로 봅니다.
자, 다만 요 현재 지금 지로나의 저조한 경기력을 좀 고려했을 때 지금 뭐 마요르카 상대로 주도권을 좀 가지기는 좀 쉽지 않을 수 있다고 봐요. 자, 그리고 이제 마요르카의 그런 밀집 수비를 좀 공략하는 데 있어서도 지로나가 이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일단 이번 시즌 뭐 지로나의 공격 전개가 대체로 좀 안 좋은 편이고, 그리고 이제 수비 밸런스가 좀 좋은 팀들이나 그리고 좀 밀집 수비를 좀 형성하는 좀 팀들 상대로는 더더욱 좀 공격에서 답답한 모습이 좀 보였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제 생각보다 지로나가 좀 마요르카의 수비를 공략하기는 어려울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좀 무의미한 좀 U자 빌드업 시도가 더 많아질 가능성도 이제 염두에 두는 경기다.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지로나가 뭐 좀 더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가며 이제 공격적으로는 플레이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이제 아무래도 좀 더 득점 기회나 이런 거 창출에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레 뭐 공격에서 좀 기대치도 좀 떨어진다고 이제 본다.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네. 자, 게다가 이제 뭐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직전 이제 바르셀로나와 전과 달리 이제 이번에는 이제 무리키와 그리고 퇴장으로 인해 못 나왔던 이제 다니 로드리게스가 전부 좀 출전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제 공격이 더 좀 활발할 수가 있다고 봐요. 네. 그리고 이제 특히 좀 역습 전개 또한 더 좀 좋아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특히 좀 무리키가 이제 돌아온 점은 뭐 마요르카 공격에 있어서도 이제 굉장히 좀 고무적이라고 볼 수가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려 봅니다. 네. 아, 그리고 네, 다니 로드리게스는 뭐 이제 퇴장이 아니라 경고 누적이다. 아, 이거 정정하도록 할게요. 네. 자, 아무튼 네, 약간 이런 점들을 다 좀 종합해서 고려했을 때는 지금 뭐 지로나가 좀 홈이라고 해도 현재 뭐 마요르카 상대로 결과를 좀 만들기는 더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요거는 마요르카 사이드를 보는 게 이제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저는 마요르카 프렌승 쪽으로 접근하는 경기. 네, 안 그래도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은 요 경기는 언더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뭐 이제 마요르카가 이제 무리키를 좀 비롯해 이제 주축 포워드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다 좀 돌아왔긴 했지만, 그럼에도 이제 원정 마요르카의 그런 좀 공격력은 확실히 좀 기대치가 많이 낮고, 이런 부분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요거는 언더까지 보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서 마요르카 프렌승과 언더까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노아 대 AC밀란. 자, 우선 제노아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 결장. 자, 그리고 이제 AC밀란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양팀의 이제 결장 이슈에 대해서 전해드려 봤네요. 자, 일단 이제 제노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좀 타고 있고, 그리고 최근 3경기 연속 지금 무득점을 좀 기록하면서 골 가뭄에 좀 시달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최근 좀 제노아의 좀 경기를 좀 봤을 때 유효슈팅이 3개가 넘는 경기가 좀 없을 정도로 득점 기회 창출에 좀 어려움을 좀 겪고 있다. 그만큼 이제 근래 좀 공격 전개는 안 좋은 좀 제노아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에 반해 뭐 밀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FA컵 4강전에서 이제 인터밀란 상대로 3대0 좀 대승을 거두며 이제 결승에 진출했고, 그리고 이제 현재 뭐 원정에서도 연승 중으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최근 좀 페이스랑 좀 경기력이 좋은 그런 좀 AC 밀란이다, 이렇게도 전해드려 봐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분위기가 다 좀 상반되어 있다고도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일단 요 경기도 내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뭐 제 아무리 원정이라 해도 그래도 AC 밀란이 높은 볼 점유율을 좀 바탕으로 그래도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봐요. 자, 그리고 초반부터 이제 AC 밀란이 압박을 좀 강하게 좀 가져가면서 이제 적극적인 공세를 좀 보이는데 반해, 자, 그 다음에 이제 제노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인을 좀 내려 좀 버티다가 좀 역습 위주로 이제 공격을 좀 풀어갈 것으로 봅니다. 네. 자, 그러니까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 이제 뭐 AC 밀란이 공격을 좀 주도할 수 있고, 그리고 AC 밀란이 좀 제노아 진영에서 볼을 좀 소유하는 시간 또한 좀 생각보다는 더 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좀 AC 밀란이 더 유리하게 좀 풀어갈 만한 경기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전해드려 봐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 좀 제노아의 좀 전진성이나 공격 전개가 지금 좋지가 못하고, 그리고 특히 지금 롱볼 비중이 이제 커서 이제 공격이 좀 단조롭다 보니까 이런 지금 제노아의 공격을 좀 고려하면은 현재 좀 견고한 그런 AC 밀란의 수비를 공략하기는 다소 좀 어려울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좀 수비에서의 좀 안정감 또한 오히려 이제 좀 AC 밀란이 더 이제 좋을 수가 있고, 게다가 이제 AC 밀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수비 리커버리가 좋아서 역습 대응도 좋기 때문에 제노아가 이제 좀 역습을 한다고 해도 잘 좀 대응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네. 자, 게다가 이제 뭐 제노아 같은 경우에는 뭐 역습을 해도 좀 롱볼 기준으로 좀 역습을 하는 경우가 좀 대부분이다 보니까 좀 더 그런 좀 제노아의 그런 역습을 잘 대응하지 않을까도 예상을 해보네요. 자, 물론 이제 상대 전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두 경기 연속 지금 무승부를 좀 거두곤 있지만 그럼에도 지금 최근 흐름과 경기력은 AC 밀란이 훨씬 더 좋은 편이고, 그리고 지금 양 팀의 그런 공격적인 부분에서도 좀 차이가 꽤 크기 때문에 이런 약간 요소들을 고려하면은 이번에는 그런 좀 지난 맞대결들과 달리 이제 AC 밀란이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AC 밀란 승쪽 보도록 할게요. 네. AC 밀란 승쪽 보는 경기.
네, 아니면 언어만은 본다고 하면은 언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AC밀란 승에 언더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네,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해외 축구에 대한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